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프로입니다. 주말 동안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시세 변동을 보며 일희일비 하셨겠지만 진짜 스마트 머니들은 주말 동안 이 보고서를 분석하느라 분주했습니다. 최근 월가의 대표적인 투자은행인 골드만삭스에서 2026년 디지털 자산 전망 리포트가 고객들에게 발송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150페이지짜리 방대한 보고서에서 매우 이례적인 변화가 포착되었는데요. 그동안 투기 등급으로 분류하던 시바이누를 2026년 가장 주목해야 할 고성장 유틸리티 자산으로 등급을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의견 변경이 아니라 월가의 자본이 시바이누를 바라보는 관점 자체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오늘 저는 이 보고서가 담고 있는 핵심 내용과 왜 기관들이 이번 주부터 시바이누 비중을 공격적으로 늘릴 수밖에 없는지 그 구조적 배경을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품격 있는 투자를 위한 시간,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팩트 체크부터 해보면 보고서의 핵심은 내재가치의 재평가입니다. 지난 5년간 시바이누는 밈코인이라는 프레임에 갇혀 있었죠. 하지만 골드만삭스 리서치팀은 이번 보고서에서 이렇게 명시했습니다. 시바이누는 더 이상 밈이 아니다. 시바리움을 통해 독자적인 경제 생태계를 구축한 거대한 분산형 금융 플랫폼이다. 특히 그들이 주목하는 지표는 네트워크 수익성인데요. 2025년 한 해 동안 시바리움에서 발생한 수수료 수익과 소각 모델이 웬만한 중소형 IT 기업의 영업이익률을 상회한다는 데이터가 제시되었습니다. 이는 시바이누가 단순한 기대감이 아닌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우량 자산으로 진화했음을 월가가 공식 인정한 것인데요. 그렇다면 왜 오늘 12월 15일 월요일이 중요할까요? 금융시장에는 먼데이 이펙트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주말 동안 리서치 자료를 검토하고 월요일 장 시작과 동시에 전략적인 매매를 진행합니다. 이번 보고서가 주말 사이에 VIP client들에게 배포되었죠. 즉, 오늘 아침부터 들어오고 있는 매수세는 개미들의 돈이 아닙니다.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위해 시바이누를 편입하려는 기관의 자금인데요. 유심히 보면 가격을 급격히 올리지 않으면서 매도 물량이 나올 때마다 대량으로 받아먹는 iceberg 주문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전형적인 기관의 매집 패턴인데요. 그들은 가격을 띄우지 않고 최대한 조용히 물량을 확보하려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흐름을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하는데요. 보고서는 2026년 시바이누의 기대 수익률을 비트코인 대비 비대칭적으로 높게 평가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하락할 위험은 제한적인데 반해 상승할 여력은 압도적으로 크다는 뜻입니다. 비트코인은 이미 시가총액이 너무 커져서 2배, 3배 오르기가 정말 무겁죠. 하지만 시바이누는 이제 막 제도권의 인정을 받기 시작한 단계입니다. ETF 승인 기대감, 소각 시스템의 가속화, 그리고 실물 경제와의 연동, 이 세 가지 모멘텀이 2026년에 동시에 터질 경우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의 valuation re-rating이 일어날 것입니다.
지금 12월 중순의 조정장은 어쩌면 이 보고서를 읽은 스마트 머니들이 마지막으로 탑승하기 위해 만들어낸 기회의 창일지도 모릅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 투자는 정보의 비대칭을 극복하는 게임입니다. 대중들이 아직 시바이누를 강아지 코인이라고 무시할 때 월가의 최상위 포식자들은 이미 시바이누를 차세대 금융 인프라로 재정의하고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보신 이 차트의 움직임은 단순한 등락이 아니라 거대한 자본이 이동하는 지각 변동의 시작점이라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 얘기를 해보았는데요. 지금부터는 여러분들께 진짜 실질적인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책은 제가 지난 3년 동안 전세계 밈코인 시장 데이터를 모으고 분석해서 드디어 한 권의 책으로 정리했습니다. 밈코인 시대의 개막, 승자는 이미 정해졌다. 이 한 권 안에 왜 한국 투자자가 밈코인을 하려면 어떤 코인, 어떤 구간에 진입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숫자와 구조로 깔끔하게 담아놨습니다. 여러분, 한국 거래소에 상장된 순간 그 밈코인은 이미 80% 이상 늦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대부분의 알짜 밈코인들은 구조적으로 한국 거래소까지 거의 들어오지 못합니다. 시장 구조와 유동성이 그렇게 흘러갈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이 책은 그냥 이 코인 좋아요, 저 코인 유망해요 하는 노하우 모음집이 아닙니다. 비상장 밈코인 시장을 데이터, 유동성, 투자 심리, 네트워크 효과라는 네 가지 축으로 완전히 해부해 놓은 분석서입니다. 초보자분들은 아, 밈코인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구나를 처음부터 차근차근 이해하실 수 있고, 이미 경험이 많으신 분들도 자기가 해왔던 투자 방식을 한 단계 위에서 재정비할 수 있도록 구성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이 책을 여러분들께 판매하려고 만든 게 절대 아닙니다. 제 채널을 찾아와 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전부 무료로 드리려고 만든 겁니다. 이 책은 단순한 밈코인 설명서가 아니라 이걸 다 읽고 나면 시장 전체를 보는 관점이 완전히 달라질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요. 이 책을 통해 여러분들은 남들보다 늦게 쫓아가는 투자가 아니라 구조를 먼저 읽고 움직이는 투자자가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책을 무료로 받아가시는 방법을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부터는 조금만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 채널은 이제 막 시작한 신생 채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건 딱 세 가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세 가지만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셨듯이 책 분량이 적지 않고 또 제가 이걸 직접 개별 발송을 해드려야 하는데, 근데 유튜브 시스템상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파일을 보내드릴 수 있는 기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할 건데요. 영상 아래 댓글에 코인 도서라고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편하게 PC, 핸드폰으로 책 읽어보실 수 있는 링크를 달아드릴 텐데요. 댓글로 남겨드린 링크를 들어가 보시면 책 이미지 밑에 E-book 신청하기를 누르시고 코인 도서 이렇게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이 링크는 모바일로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여유 시간 되실 때 아무 때나 읽어보실 수 있고요. 앞으로 투자의 길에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이 모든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가 제 개인 직통 번호입니다. 이 번호로 코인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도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투자를 감으로 하면 항상 위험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구조를 이해하고 들어가게 되면 그 위험이 오히려 남들이 보지 못한 기회로 바뀝니다. 이 책은 모두가 100배, 1000배라는 말만 외치는 시장에서 정작 그 뒤에 있는 구조를 설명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제가 직접 만든 하나의 해답입니다. 항상 공부하는 투자자, 항상 구조를 먼저 꿰뚫어보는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은 이 책으로 여러분들의 투자 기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다시 더 좋은 정보와 인사이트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